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렉서스 NX 300h입니다. 약 21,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선루프입니다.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열선 핸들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1,964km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전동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